부동산 시장의 안정과 질서를 유지하고 부동산 소비자 권익 보호와 부동산 산업 발전에 이바지하는 한국부동산원 4분기 뉴스 진행을 맡은 김희영입니다. 한국부동산원의 4분기에는 어떤 이슈들로 가득했는지 궁금한데요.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10월 27일 킨텍스에서 진행된 제21회 대한민국 안전대상에서 안전관리 분야 우수기업으로 인정받아 행정안전부 장관상을 수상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은 소방시설 운영 및 관리, 잠재 유해 위험 요인 발굴 및 개선, 안전법규 책임 이행 등의 활동 부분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소방안전설비를 수시 정기 점검해 상시 가동 체계를 구축하고 있으며 사전에 위험 요인을 제거하고 자율 안전관리 체계를 구축해 산업재해 예방에 기여한 점을 인정받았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11월 1일 우리나라 공공기관 최초로 국제건물건설연맹에 가입했다고 밝혔습니다. 국제건물건설연맹은 환경 분야의 국제협력을 촉진하기 위해 설치된 유엔 환경계획 산하조직으로 탄소 중립을 공통비전으로 한 국제연맹입니다. 한국부동산원은 국가건물에너지 통합DB를 기반으로 건물에너지 사용량 국가승인 통계 공표, 유엔 표준 베이스라인 등록, 건설업 온실가스 목표관리제 운영 등 건물 건설 분야의 온실가스 감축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연맹 가입을 승인받았습니다. 이번 국제건물건설연맹 가입에 따라 한국부동산원은 이집트 샤름엘 셰이크에서 열리는 당사국 총회에 참석해 국가건물에너지 통합DB를 활용한 건물 부분 자발적 온실가스 감축이란 주제로 발표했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11월 10일 한국부동산원 서울사무소에서 한국공인중개사협회와 건전한 부동산 시장 조성과 상생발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은 부동산 거래 질서 확립과 소비자 보호에 기여하고 상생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체결됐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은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허위 매물 모니터링과 임대차 신고제도, 부동산 거래 전자계약 등에 대한 교육 및 홍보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또한 실거래 사례 분석 및 전국의 시세 파악이 가능한 공동주택에 대한 가격 정보를 대국민에게 제공하고 있어 향후 상호 간 보다 효율적인 시세 모니터링과 협력 공인중개사 선정 및 관리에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11월 18일 감사원 주관으로 개최된 2022 자체 감사사항 콘테스트에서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감사원이 주관하는 자체 감사사항 콘테스트는 자체 감사기구에서 실시한 우수 감사 사례를 발굴 및 공유하고 적극 행정을 활성화하기 위해 실시하는 행사입니다. 한국부동산원은 지난해 우수상을 수상한 데 이어 올해 공익보상 업무 성과감사 과정 중 공공재정 환수제도의 안정적인 정착을 지원한 노력을 인정받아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11월 29일 한국부동산원 본사에서 주택도시보증공사와 임대리츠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임대리츠란 임대주택을 공급하기 위해 주택도시기금과 민간이 공동 출자한 부동산 투자회사로 한국부동산원은 리츠 영업인가 시 사업계획의 타당성 및 적정성 검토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날 협약식에서 양 기관은 민간 임대주택 공급 및 임대리츠 활성화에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리츠 영업인가를 위한 정보를 공유해 임대리츠 사업 추진 절차를 단축하는 데 노력하고 임대리츠 공모주 상장 등 리츠 활성화를 위한 협업 체계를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은 4분기 사회공헌 활동입니다. 지난 10월 25일 한국부동산원은 경북대학교 병원에 코로나19 방역물품 KF94 마스크 3만 장을 지원했습니다. 이번 후원은 코로나19 재확산에 따른 지역 내 감염 확산을 방지하고 의료진에게 보탬이 되고자 방역물품을 지원했습니다. 지난 11월 2일에는 NH농협은행 대구본부와 함께 쌀 3,200kg을 대구 지역 취약계층을 위해 광역시 사회복지협의회에 전달했습니다. 이를 시작으로 15일에는 대구광역시 사회복지협의회와 지역아동센터와 함께하는 시니어 일자리 지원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의 활동은 끝나지 않고 계속 이어지는데요. 지난 11월 22일 대구 서구 종합사회복지관과 함께 관내 주거 취약계층 지원을 위한 REB 행복홈 주택보수 봉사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이 사업은 2014년부터 실시해온 한국부동산원 대표 사회공헌 활동이며 이번 봉사활동에선 도배 장판과 싱크대 교체 등 열악한 주거 환경을 개선하는 것에서 더 나아가 노후화가 심한 세대에 대해 이사비 지원 방식을 추가하는 등 사업 범위를 확대했습니다. 지난 12월 1일에는 희망 2023 나눔 캠페인 출범식에서 캠페인 1호 기부자로 성금 6억 5천만 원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희망 2023 나눔 캠페인은 12월 1일부터 1월 31일까지 62일간 진행되며 1억 원이 모일 때마다 사랑의 온도탑 나눔 온도가 1도씩 올라 최종 100도를 달성하게 되는 행사입니다.
한국부동산원은 매년 희망나눔 캠페인에 동참하고 있으며 이외에도 지역사회 취약계층 아동교육 지원, 주거환경 상향 지원 사업 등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수행해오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 4분기 뉴스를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벌써 한 해가 마무리되는 12월이 찾아왔습니다. 올해 이루지 못한 계획 새해에는 꼭 이루시길 바라고 새로운 행복이 가득할 수 있도록 한국부동산원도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한국부동산원 4분기 뉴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